어, 누워있어. 많은 일이 있었네. 라코니아가 모든 걸 바꿔놨어. 우리는 집결해서 재건해야 했지. 그 말을 또 해줘야 하나? 모든 게 사라졌다고? 인피니티가 실종됐다는 소식이다. 고리가 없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시설에 접근 중입니다, 사령관님. 교전은 적은 없습니다.
진입해. 이 시설은 차세대 스파르탄 훈련을 위해 비밀리에 지은 곳이다.
착륙까지 3초.
넌 할 수 있어.
2, 1.
쉽지 않을 거야. 하지만 믿네.
한국에 잘 오셨습니다. 좋은 날씨군요. 하늘은 맑고 비 소식은 없습니다. 다만 발각돼서 산산조각 날 위험은 있으니 주의하세요.
그런 농담할 때마다 내가 뭐랬지?
계속하라고요?
<laughs> 그래. 거기 계속 서 있을 건가? 아니면 인류를 구할 건가? 명령 하달한다. 훈련 및 실사격 연습이 있을 테니 준비하도록. HUD에 표시되는 경유 지점이 방향을 가르쳐 줄 거다. 이동하도록.
AI 연구실로 가서 보정받으세요.
이 비자유의지 AI는 모듈식으로 설계됐습니다. 안정성은 확실하고 원하신다면 필요에 따라 개조도 가능합니다.
개인용 AI 명칭 버틀러 가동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파르탄. 함께 복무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같이 복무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방어구 기준치 보정 중. 스파르탄 방어막 재충전 완료.
방어구 시스템 모두 정상. 다음으로 AI가 이동 코스에서 추가로
자, 제가 해드리죠.
HUD의 경유 지점 투사합니다, 스파르탄. 코스 진행하시는 동시에 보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운동 진단 완료. 탁월한 수행 능력입니다. 사격장에서 사령관님과 합류할까요? 아, 무기고군요. 세련된 분들을 위한 세련된 무기가 있지요. 여기 온 김에 무기를 챙겨볼까요? 훌륭하십니다. 사격장으로 가시죠.
아, AI 말이 지금까지 성과가 좋았다더군. 이제 끝났네. 이리 오게. 어디 자네 사격술도 그만큼 좋은지 보자고. 실탄 사격부터 시작하지. 시간 줄 테니 새 무기가 손에 익도록 하게. 나는 관측대에서 지켜보고 있겠다. 시작하지.
무기별로 표적이 적정 거리에 오면 십자선 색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이제 실력 좀 볼까? 이제 다른 무기로 해보지. 조준경으로 확대하면 장거리 표적을 더 잘 볼 수 있다.
적 방어막이 없어졌을 때 머리를 노려라. 방어막은 잠시 후 회복된다. 적이 취약한 틈을 노려 적극 공격하도록. 방어막을 없앤 후 표적의 머리를 노려보도록. 표적을 처리하도록. 잘했다. 이제 수류탄이다. 불출기에서 몇 개 가져오도록. 조준 후 표적을 처리하도록. 잘했다. 계속 연습해라. 준비되면 최종 훈련장으로 오도록. 훈련장에 온 걸 환영한다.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전장과 장비를 숙지해 놓도록.
다른 걸 시도해 보시는 겁니까? 이 불출기에는 새 무기가 들어 있습니다. 이 불출기에서는 강력한 무기가 나옵니다. 다른 데서는 구하기 힘들죠.
전장은 숙지했나? 진짜 싸울 준비는 됐고? 이제 보정은 끝난 것 같으니 실사격 연습으로 넘어가겠다. 준비하게, 스파르탄. 곧 전투 개시다.
M41 획득! 제발 조심해 주세요. 굉장합니다, 스파르탄! M41 스팽커 출현 임박! M41 스팽커 사용 가능!
잘했어. 일어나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30초 남았다. 폼이 좋군. 잘했어. 아주 훌륭한 실력이야. 내 예감이 틀리지 않았어. 가봐야겠군.
우리 병력 일부가 실종된 것이 확인됐다. 치프, 다른 스파르탄들이 안 보여. 온 우주의 상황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하지. 견뎌내고 안정을 찾고 희망을 불어넣기 위해. 모든 걸 잃는다 해도 말이지. 오늘은 바로 그 시작일 뿐이다. 계속 훈련해라. 내가 돌아오면 걱정 마. 꼭 돌아올 테니까. 아주 바빠질 거다. 인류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 스파르탄.